오늘 아침 네덜란드 지금 빵을 먹을 거고요. 빵에다가 지금 제가 이거 잼을 발랐는데요. 이 잼은 딸기잼은 아니고요. 프람보스랑 각종 그 열매 과일 같은 거 이렇게 발라가지고 여기에다가 치즈. 네덜란드에서 제일 좋은 게 제가 치즈하고 햄을 마음껏 먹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치즈를 사서 지금 먹고 있는데, 보시면 치즈. 용벌레이언 가스라고요. 네덜란드에서 저희가 좀 먹을 만한 가스예요. 치즈인데요. 이거는 그렇게 냄새가 심한 그런 치즈는 아니고요. 그래도 약간 덜 숙성이 된 그런 치즈예요. 엄청 많죠, 치즈. 제가 먹기 편하게 원래 잘라서 먹는데 먹기 편하게 이렇게 일단은 이거를 발라가지고 먹으려고 이렇게 치즈를 덮었어요. 치즈 덮어도 되고 여기다 이제 햄도 하나 넣어도 되는데 햄을 하나 넣어볼까요? 이게 뭐냐면 암블라컬러 그 플로우 바르는데 이게 이제 약간 스카웃 햄 같은 어깨살 같은 그런 햄이에요. 그래서 그런 햄을 하나 또 여기다 이렇게 올려요. 네덜란드는 치즈하고 햄을 많이 이렇게 먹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건강한 아침 식사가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다른 쪽에는요, 이것도 치즈예요. 치즈인데 이 치즈 안에 살라미라고 아시죠? 햄 같은 게 약간 녹여 있어가지고 되게 좀 맛있어요. 요거를 일단은 빵에다가 또 바르죠. 그러니까 네덜란드는 빵에 바를 수 있는 게 정말 많아요. 빵도 다양하고 제가 빵집을 한번 조만간에 소개를 좀 시켜드릴까 생각하는데, 이렇게 해서 일단은 빵을 발라가지고 하글슬락이 있어요. 제가 오늘은 이 하글슬락 조그마한 걸 샀거든요. 이게 무엇인지 알겠죠? 이게 퓨어 초콜릿 같은 초콜릿 가루고요. 이거는 이제 밀크가 섞어진 초콜릿 가루예요. 그리고 이것도 초콜릿 약간 크게 썰어진 초콜릿이고요. 저는 오늘 Vruchten 과일 이게 되어 있는 이걸 라이터라고, 라이터 회사에서, 로이터 회사에서 나온 건데, 이걸 뿌려 먹으면 빵에다가 이렇게 뿌려요. 이렇게. 아침에 밥맛 없을 때, 그러니까 입맛 없을 때 이렇게 뿌려가지고 같이 먹으면 너무 맛있어요. 이렇게 해서 아침을 간단하게 먹을 거고요. 이렇게 좀 먹을 걸 준비했고요. 그리고 이렇게 해서 과일하고 아침 너무 근사하죠. 이 아침을 좀 이따 먹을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네덜란드 차를 물 끓여놨으니까 차를 이제 할 거예요.
네덜란드는 차 종류가 정말 많아요. 특별히 이 삐끄이꾸라고 하는 큰 여기 회사에 이 차가 참 유명해요. 그래서 보이시죠? 망고. 제가 망고를 좋아해요. 그래서 망고 차를 지금 물에다가 타서 우려서 아침에 이렇게 먹을 건데요. 그래서 이 망고 팁에 넣어서 물 부어가지고 우려내면 되게 그 망고 맛, 맛있는 망고 맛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해서 같이 먹을 거예요. 네덜란드에서 저는 예전에 네덜란드 제가 살았다 그랬잖아요. 네덜란드에 살아서 한 10년 정도 이런 음식들을 먹다가 와서 그런지 이번에 와서도 이런 음식들을 먹는 게 전혀 <laughs> 거부감이 없고 예전에 먹고 싶은 것들이 생각이 나가지고 계속 이렇게 찾아서 먹게 되고 그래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밥 먹을 때는 항상 tea 마시면서 네덜란드 뉴스를 시청해요. 왜냐하면 네덜란드가 오랫동안 안 썼더니 굉장히 많이 잃어버려가지고 네덜란드 뉴스를 보면서 아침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네덜란드 학교에 교사가 부족해가지고 그 선생님들이 대처하기 너무 힘든 그런 상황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Bepaald aantal uur.
너무 맛있어요. 보이시나요? 빵도 있잖아요. 거의 완전히 곡물빵, 우리로 말하자면 굉장히 진한 곡물빵 여기에다가 이렇게 발라서 먹으면 든든한 아침이 되겠죠. 망고차예요, 망고차. 제 숙소가 좋은 것 중에 하나가 이게 지금 커피, 필립스 거 네덜란드 커피 기계가 두 개나 있는 거예요. 이거는 원두 갈아 먹을 수 있는 거고 다른 거 하나는 커피 포드를 넣어서 넣는 거예요. 제가 커피를 너무 좋아하잖아요. 제가 커피 바리스타 자격증이 다 있는데 그래서 집에서는 항상 원두를 내려 먹었거든요. 근데 여기서는 여기 이렇게 물을 위에다 넣고 일리 커피가 저희 집 근처에 즈바이 브리더스라는 두 형제의 그 커피가 있는데 엄청 싸게 판 거예요. 이 원두 거의 2.99밖에 안 줬으니까 한국 돈으로 하면 3유로 잡고 4,500원밖에 안 줬어요. 그래서 이 원두를 제가 넣어가지고 지금 커피를 내려 먹으려고 물도 넣었고요. 이제 지금 원두가 갈리는 소리가 나고 있어요. 원두가 지금 갈리고 있어요. 커피 한 잔으로 아침에 남은 빵을 맛있게 먹어보도록 할게요. 물론 네덜란드 말을 잘하는 건 아니에요. 절반 정도는 이해한다고 할까요? 역시 네덜란드 말은 엄청 어려워요. 오랜만에 왔더니 언어가 또 잘 안 들려요. 우리가 계속 쓰는 언어가 아니다 보니까.
그래도 저는 이제 그 네덜란드 가게나 빙클에 가서 항상 네덜란드 말로 이야기를 하려고 노력을 해요. 이 언어를 어쨌든 좀 고수를 하는 게 필요하잖아요. 가지고 있어야. 나중에 아들하고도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아들 여자친구, 결혼할 여자가 네덜란드 사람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네덜란드 말을 해야만 해서 최대한 네덜란드어를 좀 열심히 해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점심은 제 숙소인데요. 점심은 지금 빵하고 숲 먹을 거예요. Knoflook, 그러니까 마늘하고 각종 그 양념 후라이드 해가지고 이렇게 빵을 발랐어요. 거기에다가 햄 하나 넣고, 그다음에 여기 보면 토마토도 좀 넣고요. 슬라 각종 야채 넣고, 여기 보면 한국도 이런 것도 좀 팔아요. honey mustard 같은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거를 해가지고 여기다 이제 치즈만 하나 넣어서 빵을 건강하게 이렇게 먹는 게 굉장히 중요해서 이렇게 건강한 빵을 점심에 먹으려고 하고 있어요. 양송이인가요? 예, 양송이 참피용. 여기 지금 숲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뭐 3개 정도 들어있더라고요. 이 3개 들어있는 거를 이렇게 이제 물을 끓였거든요. 물을 부어가지고 저어야 돼요. 덩어리지니까 좀 해서 물을 잘 저어서 이렇게 잘 저어서 오전에는 차하고 커피하고 빵을 먹고 점심에는 이렇게 양송이 숲을 해서 먹으면 든든하고 좋더라고요. 학교에 지금 인터뷰하고 와가지고 배고파서 지금 빵 만들어가지고 먹고 있습니다. 이 빵이에요. 보이시나요? 맛있게 보이죠? 이 빵하고 숲. 네덜란드 양송이 숲이에요. 양송이 숲. 제가 주로 먹을 때 원래 테이블에 앉아서 식탁에서 먹어야 되는데 네덜란드 뉴스 좀 보려고 항상 여기 앉아서 보고 있어요. 네덜란드 말이 오늘도 학교에서 교장선생님 만나고 왔는데 네덜란드 말이 잘 안 나오더라고요. 오랫동안 쓰니까 문장이 자꾸 생각이 안 나고 단어가 생각이 안 나서 먹을 때 일단 무조건 제가 TV 보면서 먹으려고 항상 이 앞에 앉아 있거든요. 저희 숙소 이렇게 보시면 좀 있으면 TV가 나오죠. 이렇게 TV 지금 네덜란드 방송하고 있어요. TV 보면서 빵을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빵이 너무 싸서 제가 이 빵 하얀 거랑 크로상 2개, 그 다음에 요거랑 빵이 4개에 1유로에 세일을 샀어요. 1유로면 1,500원? 그죠? 그래서 여기는 빵이 너무 싸서 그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우리는 사실 빵 좀 비싸잖아요. 통밀빵도 되게 비싸고. 근데 여기는 빵 종류가 싸서 빵으로 점심을 한 끼 지금 이렇게 값싸게 먹을 수 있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물론 유럽도 물가가 비싸긴 해요. 물가가 비싼데 그래도 이게 뭐 싼 거, 그 다음에 좋은 걸 잘 고르면 충분히 알뜰하게 먹고 살아갈 수가 있어요. 오늘 저녁에는 감자, 당근 삶아가지고 여기 슈니첼이라고 그러니까 돼지고기를 이렇게 튀김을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판 게 있거든요. 거기랑 같이 해서 저녁에 먹으려고 해요. 그래서 이거 굽기 전에 양파를 먼저, 붉은 양파를 이렇게 구워서 같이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서 양파를 굽고 있어요. 방금 물을 좀 따라냈거든요. 바닥에 최소한의 물만 남겨놓고 이렇게 당근과 감자를 익히면 돼요. 그러면 푹 익으면 이거랑 그 다음에 여기 옆에 있는 슈니첼, 그러니까 우리로 말하는 목살 같은 거를 이렇게 약간 튀김처럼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양파랑 같이 이렇게 먹으면 충분한 저녁 한 끼가 될 수 있어요. 어때요? 먹음직스럽나요? 아까 만든 감자하고 당근, 그 다음에 목살 같은 거를 이렇게 만든 거하고 슈니첼이라고 그러는데 거하고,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양배추 절인 거하고요. 여기 보면 콩, 이거는 샀어요. 이거 뭐 1점 얼마만 주면 살 수 있어요. 주르꼬리 양배추거든요. 양배추하고 그 콩을 이렇게 여기 이렇게 절여가지고 살짝 우리 그 발효하는 그런 것처럼 해서 먹어요. 그래서 밥 먹을 때 이렇게 먹으면 너무 좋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오늘 저녁 저의 한 끼인데요. 오늘 너무 풍성하네요. 제가 샐러드를 좋아해가지고 올리브 오일을 이미 했고요. 샐러드 드레싱, 그 다음에 제가 좋아하는 커리 소스. 고기는 이 소스에 먹으면 맛있거든요. 고기는 이렇게 먹어보고, 그 다음에 발사미코를 이 샐러드로 조금 하면, 저는 발사미코 좋아하거든요. 굉장히 우리 애들은 싫어해요. 애들은 싫어하는데, 그 다음에 honing, 이거 샐러드 소스인데 이거를 감자에다 좀 부어도 저는 괜찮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촉촉하게 먹으면 될 것 같아요. 기숙사에 있는 딸이 엄마가 잘 못 먹을까봐 항상 전화해서 엄마 잘 챙겨 먹으라고 딸이 그렇게 말해요. 잘 먹고 있죠. 제가 네덜란드 와서 엄청 잘 먹는데 살이 안 쪄요. 뱃살이 안 나와요. 그 이유가 뭔가 했더니 많이 걸으니까. 하루 2만 보도 걸고 어쩔 때는 15,000보도 걸고 많이 걸어다니고 그러다 보니까 잘 먹어도 많이 운동을 하니까 에너지가 소비가 돼서 그런지 살이 안 찌는 거예요. 너무 감사하죠 뭐. 오늘은 저희 딸이 며칠 동안 한국 밥을 못 먹었다 그래가지고 지금 밥 먹이려고 열심히 요리하고 있습니다.
잘 됐는지 한번 확인해 봐야겠네요. 여기 보면 김치찌개 보이시나요? 김치찌개랑 여기에 있는 감자랑 지금 햄, 베이컨과 햄 사가지고 지금 요리하고 있어요.